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피치 라이언 그거
카카오톡.
잠깐만요.
이런 일은 별로 안 도와주고 싶은데. 아, 내 시계로 들어가면 안 되지.
네, 죄송합니다.
카카오톡.
애들은 건강하게 뛰어노는 게 최고지.
너 맞았어. 이제 낮잠 잘 시간인데. 어떡하지? 서둘러 가면 제 시간에 못 자는데.
에이, 걱정 마.
여러분 죄송합니다.
심짱구, 낮잠 자는 거 방해하면 안 돼.
어, 잘 자.
잘 자. 자라자고 왜 쳐다봐?
네가 낮잠 자는데 방해받지 않게 지켜봐 주는 거야.
네, 여러분.
지켜보지 마. 신경 쓰지 카카오톡.
일단
엄청 바쁘단 말이야. 자고 나서 책 읽어야 돼.
일단 여러분, 제가
카카오톡.
자, 일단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제가 뭐를 소개하느냐, 배경 화면을 소개할 거예요. 자, 일단 제 건 이건데 폴더 같은 게 있어요. 폴더 이렇게 있는데 저 스토어가 없어요. 그럼 어디에 들어가냐면요, 이쪽에 들어갑니다. 여기 라이언 있죠? 라이너, 라이언에 들어가면 이렇게 유튜브 같은 게 있을 거예요. 그 중에서 스토어에 들어가요. 스토어에 들어간 다음에 여러분, 그리고 여기다가 그냥 여기다가 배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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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경
이번엔 제대로 해봐. 자, 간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
아, 맞다. 여기다 그냥 카카오 배경, 카카오 배경 카카오 버터 이렇게 있으면 카카오 홈 이거 있잖아요. 여러분이 카카오 테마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아마도.
한 판 더 해보자.
어, 이거는, 음, 이거 있잖아요. 카카오 홈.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지금 이건데, 이것도 있고, 이것도 있고,
호흡이 아니라 서로 협력하자는 거야. 떡잎 마을의 어린이 운동회가 얼마 남지 않았단 말이야.
이런 것도 있잖아요. 이런 걸 하시려면 일단 이걸 먼저 설치해요. 그 다음에 또 한 개 설치할 수 있게 있을 거예요. 이거를 또 설치한 다음에 그 다음 여기에 들어가시고요. 여기 아마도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그럼 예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카카오 배경화면은 어떻게 배, 어떻게 하냐면요. 또 여기에 들어가가지고
심장구, 저 나무가지를 주우러 가자.
또 스토어에 들어가서 여러분이 카카오 배경화면 아까 쳤잖아요. 그것처럼 어피치 카카오 테마 이건 다 알 거예요. 근데 다른 것도 있어요. 꾸러 카카오 테마도 있고 헬로폰 카카오 테마도 있고 피치 해바라기 씨도 있는데 저는 아이고 어 저는 이거
야,
저는
박자를 맞춰야지.
어 이거 이건가?
저만치 가버렸다.